필경사 버틀비. 허먼 멜빌. 나는 이제 꽤 늙었다. 일의 성질상 이럭저럭 30년 동안 제법 재미있는, 차라리 기인이라는 편이 어울릴 듯한 사람들과 보통 이상의 친밀한 교제를 하게 되었는데, 내가 알고 있는 바로는 오늘까지 누구에 대해서도 글로 쓴 일이 없는 것 같다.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다름 아닌 사법서사, 다른 말로 필경사, 그들에 대한 것이다. 나는 그들을 직업상에서만이 아니라 개인적인 교제로도 꽤 많이 알고 지내왔으므로 마음만 먹는다면 그들의 열전을 하나하나 세밀하게 만들어 그것을 읽는 세상의 여러 점잖은 독자들로 하여금 파안대소케 하고, 혹은 눈물 많은 독자라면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것쯤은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. 그러나 우선 다른 필경사들의 이야기는 젖혀놓고 오직 한 사람, 일찍이 내가 보아온 또 이야기 들은 바로도 가장 기이한 필경사인 버틀비라는 사람의 생애에 대해 그 몇 장만을 여기에 적겠다. 다른 필경사들이라면 그 온 생애를 완전히 다 쓸 수도 있겠으나 이 버틀비에 관해서만은 무리인 것 같다. 말하자면 이 인물의 시종일관된 전개를 쓰는 데는 그 자료가 없다. 정말 애석하기 짝이 없는 문학계의 일대 손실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. 대체로 버틀비 같은 인물의 경우는 달리 이렇다 할 자료가 없다지만 그럼에도 자료가 참으로 적다. 나 스스로도 놀란 사실은 그것이 내가 그에 대해 알고 있는 전부이고 그 밖에 겨우 알고 있는 한 가지는 정말인지 거짓인지 분명치 않은 소문으로 전해진 그런 이야기가 있을 뿐, 여기에 대해서는 차차 형편되어 가는 대로 이야기하기로 하겠다. 여기서 내 앞에 처음으로 나타났던 그 필경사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기 전에 먼저 내 자신, 그러니까 내 직원으로 있는 사람들이나 나의 직업, 나의 사무실과 그 주변에 대한 것을 대충 말해두는 것이 좋을 것 같다.
지금부터 등장할 주인공을 손쉽게 이해하려면 이 대목은 빼놓을 수가 없다. 우선 첫째로 나란 사람은 젊었을 때부터 오늘날까지 세상은 될 수 있는 대로 마음 편히 살아가는 것이 제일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온 사람이다. 따라서 내가 종사해온 직업은 진력이 나고 지쳐 빠지는, 때로는 무척 괴로운 고비를 넘겨야 할 그런 직업이었지만 그런 복잡성 때문에 내 자신의 평온을 위협당한 일은 단 한 번도 없었다. 말하자면 나는 법정 배심원단 앞에서 열변을 토하거나 또는 대중적인 인기를 모으려는 그런 일은 일체하지 않고 혼자 조용히 방 안에 앉아 부자들의 공채, 사채, 저당증서, 직권 등에 둘러싸여 고상하고도 수입이 좋은 사물을 다루는 그런 야심 없는 변호사 중 한 사람이었다. 나를 아는 사람은 누구나 나를 더없이 안심할 수 있는 사람이라 보고 있다. 고인이 된 존 제이콥 애스터 씨는 대체로 시적 정열 따위를 존중하지 않는 호걸이었는데 이 부자가 나를 평하기를 그 삶의 첫 번째 장점은 분별이고 두 번째 장점은 성실이라고 주저없이 단언했다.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단순한 허영심 때문이 아니라 그저 나의 경력을 말하기 위해서, 그러니까 고 존 제이콥 애스터 씨 같은 사람의 일도 맡아보았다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이다. 그러나 솔직히 말해 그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은 나의 기쁨이기도 하다. 그 동그란 음조, 구르는 듯한 울림, 금옥 같은 가락이란 이를 두고 하는 말일까. 게다가 고 존 제이콥 애스터 씨로부터 칭찬을 받고 난 뒤 나는 분명 기분이 좋았다. 이 사소한 짧은 이야기가 시작되기 얼마 전부터 내 사업은 무척 바빠졌다. 지금은 뉴욕주에서 없어졌지만 이름도 그리운 형평법 재판소장 자리가 나에게 주어졌던 것이다. 이것은 그다지 힘든 일이 아니면서 또한 실속이 많은 점에서 아주 좋은 자리였다. 나는 원래 통 신경질을 내지 않고 잘못된 일, 억울한 일이 있어도 좀처럼 성을 내지 않는 사람인데 경솔할지라도 이 새 헌법이 별안간 형평법 재판소장의 자리를 없앤 폭거만은 부당하다고 큰 소리로 외치고 싶다. 그 까닭은 내가 그 자리에서 평생 덕을 보리라 믿고 있었는데 그 혜택을 받은 것이 불과 몇 년밖에 안 되는 짧은 세월이었기 때문이다. 아, 이야기가 좀 엉뚱한 데로 쏠린 것 같다.
나의 사무실은 월스트리트 18번지 위층에 있었다. 그 한쪽 끝은 건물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햇빛을 받기에 널찍한 공간으로 만들어져 안쪽에 흰 벽과 마주하고 있었다. 이 전망은 확실히 단조롭다는 평을 받아도 하는 수 없다. 그러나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내 사무실의 반대쪽에서 보는 전망은 적어도 앞에 그런 전망과 좋은 대조를 이루었다. 이쪽 창문을 바라볼 때 가리는 것 없이 볼 수 있는 것은 세월과 더불어 흐려진 어두운 그림자 속에 검실검실하게 치솟은 벽돌로 된 벽인데, 이 벽은 그것들이 숨기고 있는 갖가지 아름다움을 찾아내는데 망원경을 쓸 필요도 없고 어떠한 근시안이라도 볼 수 있도록 내 사무실 창문에서 10피트도 안 되는 곳까지 쑥 내밀어져 있었다. 내 사무실은 3층이었고 주위의 높은 건물들 때문에 이 벽과 내가 있는 벽 사이의 공간은 마치 거대한 사각형 물통 같은 꼴이었다.